FC 바르셀로나 마스코트 캣이 한국에? 한국 원정 경기도 응원하고 틱톡코리아 서울 사무실 방문. 크리에이터 친구들과 옷도 맞춰 입고 유명한 야말 선수 틱톡도 따라해봤어.
Yeah, for sure. The head is bigger. <laughs> Sorry, no offense.
인터뷰도 했는데 진우와 해티 크리에이터가 캣 머리가 크다는 거야. 사진 찍어보니 크긴 크구나. 틱톡 크리에이터들은 파트너십으로 공식 굿즈 지갑이랑 팔찌도 받았는데 팔찌에는 특히 좋은 의미가 담겨있어.
아, 그 바우그라나 자선 팔찌 프로젝트는 어, 중증 질환을 앓고 있는 소아 환자들에게 보다 나은 어, 돌봄과 치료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서 어, 여러 병원과 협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런 의미가 담긴 팔찌니까 여러분들의 어, 따뜻한 응원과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든 일정 수행하고 한국 투어로 마무리! 크! 일단 도망가 캣!